안녕하세요, 삼복이 콩순이 아빠입니다.
삼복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 남원에 있는 백두대간 트리하우스라는 곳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트리하우스, 나무 위의 집. 하지만 진짜 나무 위에 집을 지어놓은 건 아니고요. 나무 모양의 구조물을 세워서 그 위에 펜션동을 만들어 놨습니다. 처음 방문하는 곳이라 약간 기대도 되는데요. 가는 길은 광주 대구간 고속도로를 타다가 남원 IC에서 빠지면 되는데, 저는 좀 더 지나쳐서 지리산 IC에서 빠지겠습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자, 그럼 다 같이 가보실까요?
제가 공격
공유 함께 우주 끝까지 고고 다이노코!
빠르게 붕붕 고기 사고 다시 갈 때 난 혼자 부르는 거야.
헐, 대박. 목이 터져라 노래를 부르면서 <laughs> 드디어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우, 목이 아파. 아, 나 물 좀 먹어야겠어.
이곳은 뭐 하는 곳이냐면요, 제가 지리산 쪽에 방문할 때마다 이곳에서 흑돼지를 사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고기를 살 겁니다. 내리자!
네, 알겠습니다.
지리산 고원흑돈 좌측은 식당이고요. 고기 구매는 우측에서. 목살, 소세지도 있고 불고기.
이 주차?
저희가 평상시에 들리는 마트는 마트타운 지리산점. 이곳에는 없는 것 빼고 다 있습니다.
없는 거가 뭔데?
모르지. 회도 있어요. 회도 한 접시 사가야지. 삼복이가 좋아하는 갑오징어 하나, 과일 하나. 왜 콩순이는 벌써 과자를 먹고 있지?
이거 일본 거라며.
빼빼로는 사지 말까?
맛있어요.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거야?
이거.
우와, 대박.
전라북도 학생.
수련원.
잠시 후.
내가 이제 혼자 글씨 쓸 수 있어.
그래갖고 엄마가 봐줄게.
나 혼자 쓸 수 있다니까.
이렇게 봐줄게, 엄마가.
안 봐줘도 돼.
오늘 객실이 많이 비어 있다고요. 그러고 보니 제가 저 밑에 5번 자리로 했는데 맨 첫 번째 자리로 했는데 취사장하고 거리가 꽤 되네요. 무조건 여기에서는 음식을 해 먹을 때는 공동 취사장에 와서 해 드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취사장하고 가까운 8호실로 옮겨 주셨습니다. 주차는 저 밑에다 하고요. 아, 분위기가 너무 좋다. 남원 백두대간 생태교육장 체험 휴양시설. 남원 백두대간 생태교육장 체험 휴양시설입니다. 일단 도착하시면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를 받으셔야 됩니다. 1층 입구로 들어가시면 저쪽 좌측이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방금 영상 촬영 허락을 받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저희가 묵을 거는 저기 보이시는 트리하우스이거든요. 그런데 저쪽 우측으로 가보니까 캠핑 사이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두 군데 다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이쪽 좌측으로 내려오셔서 지금 저기 첫 번째 보이는 트리하우스가 1번입니다. 순간이동 해볼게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니까 이쪽에 1번 고남산 트리하우스입니다. 뭐 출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나무는 아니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받쳐주는 구조물들은 콘크리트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무를 약간 활용을 하셨네요. 운치 있게. 그리고 1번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2번 트리하우스 교룡산, 그 다음에 3번 봉화산, 그리고 3번 아래쪽에 세걸산, 5번 문덕봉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덕봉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계곡이 있습니다. 여름에 와서 발 담그고 있으면 정말 시원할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이 5번 문덕봉을 했거든요. 그런데 관리사무소에서 그렇게 멀리까지 가시냐고 알고 예약하신 거냐라고 했는데, 뭐 실은 저 앞쪽으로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맑은 숲의 전망을 즐기기 위해서 앞쪽으로 예약을 했는데요. 정말 숲이죠? 오, 와, 멋있다. 그리고 군데군데 정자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잠깐 등산객들이나 트리하우스 시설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잠시 앉아서 자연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곳 같습니다. 자, 이 5번 문덕봉을 뒤로 하고, 자, 보자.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쪽 3번 봉화산 옆쪽 뒤쪽이죠? 뒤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건너갈 수 있는 통나무 다리가 있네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건널목도 있고요. 데크 다리가 있습니다. 자, 이곳이 6번 고리봉이고요. 와, 멋있다. 아이들이 지금 방 안에만 있는데 잠시 후에 한번 데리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 안녕. 그리고 고리봉 뒤에 7번 덕두봉. 그리고 오늘 저희가 묵을 8번 천왕봉 객실이 있습니다. 객실 안을 한번 봐볼까요? 후후.
뭐?
자그마한 원룸이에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그런데 뭐 4인 가족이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그 정도의 방 크기이고요. 전망을 한번 보실까요?
뭐?
안 돼, 이리 와.
나는?
추워, 추워.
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와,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너무 좋다.